관장님, 관장님은 왜 시합이 끝났는데 몸이 더 좋아지셨어요?
이게 선수병 걸리면 안 된다고 내가 맨날 니한테 얘기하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지도자로 시합을 출전하는 건데, 시합 출전한 이유가 시합에서 물론 좋은 몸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건강하고 멋있는 몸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를 하기 위해서 시합에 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시합에 왜 너 53살이나 먹어서 왜 시합 왜 나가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나는 이러기 위해서 나간 거야. 그래서 시합 나간 걸 이용해서 평소에 이전보다 훨씬 더 이렇게 좋은 몸을 유지하고 계속 좋아지게 노력하기 위해서 시합을 나간 거지, 시합 자체에 내가 뭐 올림피아 1등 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시합 중요하지만 시합보다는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몸을 잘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가를 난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시합이나 뭐 바디 프로필 찍는 거 다 좋은데 그거 끝나고 나서 망가뜨리면 사실은 그거에 대한 이점을 우리가 누리질 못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시합에 나가는 이유도 그 평소에 얼마나 건강하고 멋있는 몸을 내가 유지할 것인가를 고민하기 때문에 시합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니네들도 시합 그날만 보지 말고 시합 나가서 몸이 좋아졌으면 그걸 또 유지하고 이러는 것도 좀 고민해야 돼. 알겠지?
네?